어, 이 영상은 처음에 거래를 하셔서 거래 신고를 위해서 부동산들이 요청드리는 그 자금 소명이 아니라, 그때는 이제 구청에 자금 소명을 하는 거고, 그 다음 단계인 한국부동산원 관련돼서 이제 거기에 대한 자금 소명인데, 다만 처음에 일 차적인 구청에서 자금 소명을 요청할 때 잔금 전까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해서 구체화시켜서 자금 소명을 해주시면은 그 이상의 단계까지 가는 확률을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디테일 있게 소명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다들 잘 모르시고 계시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두 번 걸쳐서 검증이 요즘은 많이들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압구정 수달입니다. 압구정 매수 생각하시는 분들 자금 소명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많으시죠? 그리고 이미 매수하신 분들도 한 육 개월가량 지나면은 세, 세 집 중에서 한 집 추첨해가지고 부동산원에서 자금 소명을 하라는 그런 우편을 받아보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그러면 헉, 갑자기 내, 내가 무슨 문제가 있어가지고 나만 탁 집어가지고 자금 소명하라고 하나? 라는 걱정부터 우려들이 많으신데, 왜 그러는지, 어떻게 자금 소명하시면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청, 시청에 증빙자료 이미 제출했잖아요. 우리가 보통 토지거래 허가를 신청을 하고 허가 나오고 나서 이제 계약서를 쓰는데, 계약서 쓰고 나서 하루 이틀 바로 거래 신고를 합니다. 그럼 중개사들이 거래 신고를 할 때 매수자분들한테 필요한 자료들을 요청을 드려요. 근데 그 당시에 낼 수 있는 자료가 있고 잔금 전까지 낼 수 있는 자료들이 있거든요. 그런 자료들을 다 냈음에도 불구하고 육 개월 지나면 부동산원에서 거래 신고를 관련돼서 자금 증빙 자료를 제출을 해라라는 그런 우편을 받거든요. 이거 왜 그러나? 구청에 제출하신 자료는 부동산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실거래를 신고하면서 계약 시점의 자금 조달 계획에 따른 증빙 서류 또는 미제출 사유서 등을 제출을 하는 거고, 한국부동산원에서 이제 등기 치고 나서 육 개월 후에 한국부동산원에서 보내는 우편, 여기서 제출 요청을 드리는 증빙자료는 잔금 및 등기까지 거래 완료된 부동산 거래의 실제 내용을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별개의 절차입니다. 해당 거래가 최종 확인되기까지의 과정과 증빙 자료를 최대한 상세히 보내주시면 검토 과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 차적으로는 거래 신고할 때, 실거래 신고될 때, 신고필증 뽑을 때 거래 신고 시 증빙자료 요청. 두 번째는 등기 후에 육 개월 정도 후에 한국부동산원에서 요청.
세 번째, 한국부동산원에서 소명 부분이 좀 애매하다, 이상하다라고 생각되면은 마지막 단계가 국세청에서 다시 한번 소명을 요청할 수 있다는 부분. 그래서 가능하면은 한국부동산원에서 소명하세요라고 할 때 깔끔하게 끝내시는 게 좋겠죠. 지금부터 깔끔하게 끝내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금 지급 증빙에서 현금액, 예금액을 제출을 하겠다라고 하면 예금잔액 증명서 및 계좌이체, 수표 지급, 현금 지급 이런 방법 등으로 예금액을 지급을 할 거예요. 하는데 계좌이체시입니다. 계약금 지급일 이 주 전부터 잔금 지급일 이 주 후까지의 입출금 내역의 전체 내역과 예금주 명, 계좌번호 등을 확인 가능한 통장을 표시해서 제출해달라고 하네요. 만약에 계약 해제 시 최초 계약부터 계약금 입금 이 주 전부터 해제 신고 후 이 주 후까지, 앞뒤로 이 주 후 이 주 전까지 입출금 내역을 제출을 하라고 하고요. 계약금, 중도금, 잔금 내역은 별도로 형광펜으로 표시해 주시면 훨씬 더 빠르게 검토할 수 있다고 하네요. 거래건별 이체 확인서 또는 특정 거래만 제출하거나 이체 내역서의 자금 조달 출처가 명확하지 않을 경우 추가 자료를 요청할 수 있으며 필요시 국세청, 관할 세무서 및 경찰청 등의 관계기관에 통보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특정 거래만 뽑지 마시고 그냥 그 거래일을 기준으로 해서 입금 전에 이 주, 입금 후에 이 주, 요 앞뒤 구간 걸 전체 내역을 다 뽑아서 보내달라고 하고 가능하면 형광펜으로 쭉쭉쭉 체크해 주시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내역이 확인 가능하다면 통장 사본, 인터넷 발급, 화면 캡처 모두 오케이 가능합니다. 다만 엑셀 파일로 변환하거나 출력한 것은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하네요. 그럼 수표 지급했을 때는 어떡하냐? 수표 발행 내역을 제출해달라고 하고요. 현금 지급했을 때는 어떡하죠? 현금 입금 내역, 갖고 있는 현금을 입금했겠죠. 그래서 현금 입금 내역. 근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현금 같은 경우에 계좌 출금 내역, 현금 지급 사유 및 현금 조성 관련 내용을 소명서에 기재를 하셔야 됩니다. 자금 조달 증빙 부분입니다. 첫 번째, 자기자금이라고 써있는 폴더가 있어요. 자기자금. 그럼 소득 증빙 해가지고 소득금액 증명원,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등 소득 관련 증빙 서류를 제출해달라고 하고요. 주의사항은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증빙 자료를 제출해달라고 합니다. 두 번째, 금융기관 예금액, 만기 해지 등 예금잔액 증명서, 해지 증명서 등을 첨부해달라고 하고, 주의사항, 증명서 발급 기준일이 계약금 출금 하루 전, 잔금 출금 하루 후 각각 한 부씩 첨부해달라고 하네요. 기타 금융상품, 나는 자금 소명 부분이 주식이나 보험 등의 매각대금이다 라고 할 경우에는 계좌 입출금 내역 또는 해약 증명서 등이 필요하고요. 주의사항은 주식, 가상화폐 등 매각 대금은 보유 현황이 아닌 실제 매각 대금의 입출금 내역을 조회해서 제출해 달라고 합니다. 부동산 처분 대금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관련돼서 자금 증빙은 부동산 매매 계약서 사본, 대금 입금 내역, 뭐 혹은 부동산 임차 계약서 사본, 보증금 반환 내역, 그리고 양도소득세 납부 증명서, 대출금 상환 내역 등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 기존 소유 부동산의 매매 또는 임대 또는 기존 거주 부동산의 임차 보증금 반환 등 전세금, 월차임 등 계약 내용을 확인 가능하도록 제출을 해달라고 합니다. 이번엔 증여상속 폴더입니다. 증여상속과 관련돼서 자금이 유입됐다라고 하면은 증여상속세 계산서, 그리고 신고 접수증, 세금을 납부한 영수증 등이 필요하고요. 주의사항으로는 증여상속된 자금은 비과세 한도 내의 금액이라도 증여, 상속, 신고 후에 제출 또는 신고 계획을 소명 의견에 기재해달라고 합니다. 받으신 분, 그 다음에 증여, 상속 금액, 신고 날짜 등이 확인 가능한 서류로 제출해 주길 바란다고 합니다. 차입금 부분입니다. 이제 빌렸어요, 돈을. 그럴 경우에는 금융기관 대출액, 즉 금융거래 확인서가 필요한데 여기서 주의사항은 발급일 기준입니다. 대출 실행일 또는 발급 가능한 기간 내에 가장 빠른 일자로 발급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임대보증금의 경우에는 부동산 임차 계약서 사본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신규 주택 임대차 계약 승계 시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하시네요. 그 밖에 차입금, 회사 지원금, 개인 차용 등 여기서 주의사항, 개인 차용을 했다라고 하면은 회사 지원금은 신청서가 필요하고 개인 차용의 경우에는 개인 간으로 빌렸다라고 하면 차용증 및 자금 이체 내역 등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신분 증빙이에요. 신분을 어떻게 증빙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국부동산원이 증빙을 해라라고 하면은 가족관계증명서가 필요한데 여기서 주의사항, 부모와 자녀 포함 기준으로 발급할 거고 특히 공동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각각 발급을 해달라고 하네요. 사업자 등록증 또는 법인 등기부 등본, 이제 법인으로 사셨을 경우에는 이런 서류들이 필요하겠죠. 주의사항은 법인은 설립 목적이 확인 가능한 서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이제 자주 하시는 질문 관련돼서 말씀드릴게요. 어, 일 번 공동매수 매도인입니다. 서류 작성이나 증빙 서류를 공동으로 준비해도 될까요? 한 번에 해도 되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원칙적으로는 거래 당사자 각각 자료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다만 부부 등 일방 당사자를 중심으로 거래가 진행되어 소명서를 분리 작성하기 곤란한 경우는 한부로 작성하고 증빙 자료 등과 함께 일방 명의로 제출하시되 미제출에 대한 불이익 방지를 위해 공동 당사자 모두 서명 또는 날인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하시네요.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해외 체류나 여행, 출장, 입원 중입니다. 그래서 기한 내에 자료 제출이 어려울 것 같아요. 힘들어요. 그러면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증빙 자료 준비가 불가한 경우에 뭐 해외에 계실 수도 있고 입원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죠. 이에 대한 증빙 서류, 출입국 사실증명서, 그 다음에 입원 증명서 등을 제출해 주시고 기한 내 제출이 불가한 경우에는 우선 실거래 상설조사팀에 연락하여 제출 기한 협의 및 별도 안내 받으시기 바랍니다. 산 사람이 자금 조달 소명서 작성할 때 어느 날짜 기준으로 작성하죠? 해당 부동산 매수 자금으로 사용하기 위해 조달된 대출 실행, 계좌 입금 등이 발생한 날짜 기준으로 써주시면 돼요. 자금 조달 시점이 명확하지 않은 예금 보유액은 계약금 지급 일 일 전 기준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매수인은 차용증 관련해서 이자 납입 내역도 모두 제출을 해야 되나요? 네, 관련된 증빙 내용을 최대한 제출해 주셔야 자금에 대한 적정성 판단이 가능합니다. 매수인 실거래 시 자금 이체를 위해 사용한 계좌와 자금 조달된 계좌가 다른 경우에 두 계좌 모두 이 주 전후에 입출금 내역을 제출해야 되나요? 네, 해당 관련된 자금의 출처 확인이 가능하도록 최대한 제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금 조달 소명서 합계 금액이 실거래 금액하고 똑같아야 되나요? 그렇지는 않다고 합니다. 자금 조달 관련 소명서는 해당 부동산을 매수하기 위해 실제로 조달된 자금 내역을 확인하기 위한 서류고, 실거래 총 금액과 조달된 자금, 자금이 정확히 일치하지 않아도 되지만 소명되지 않은 금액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자료를 요청드릴 수는 있어요. 그럼 결국은 정확하게 다 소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다시 추가 자료 요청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계약일과 최초 계약금의 지급 수취일이 다르면 어떤 날짜를 기준으로 이주를 계산을 하죠? 이거는 빠른 날짜 기준으로 해서 이후 거래 내역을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 이 영상은 처음에 거래를 하셔서 거래 신고를 위해서 부동산들이 요청드리는 그 자금 소명이 아니라, 그때는 이제 구청에 자금 소명을 하는 거고, 그 다음 단계인 한국부동산원 관련돼서 이제 거기에 대한 자금 소명인데, 다만 처음에 일 차적인 구청에서 자금 소명을 요청할 때 잔금 전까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해서 구체화시켜서 자금 소명을 해주시면은 그 이상의 단계까지 가는 확률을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디테일 있게 소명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다들 잘 모르시고 계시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두 번 걸쳐서 검증이 요즘은 많이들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